이번 영상은 소독 특집 2편 찰과상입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너무 심도있게 접근하면 난해할 뿐더러 러닝타임도 길기에 지루하죠. 이 정도 선에서 다루어 볼 것입니다. 상처 쉽지만 조금 더 파고들면 어려운 단어입니다. 정말 단순하게 까지고 째지고 정도로만 안다면 쉬운 단어이지만 그 기전과 손상의 정도로 따지고 들면 다단계 구조처럼 가지를 따라 맞는 내용들이 드러나죠. 우리는 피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피부의 기능은 크게 6가지가 있고 피부를 단면으로 본다면 3개의 층, 표피, 진피, 피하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징으로 본다면 진피와 피하 조직은 혈액이 직접적으로 공급되는 혈관들이 지나가며 피하 조직은 진피까지 가는 혈관의 통로 역할도 하는 부위이죠. 안에는 피부 부속선, 모낭과 모발, 손톱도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 다루어질 내용은 아니기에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진피 부분을 본다면 콜라겐과 상처 치유라는 키워드가 보이나요? 뒷부분에 나오겠지만 상처 회복의 증식기 단계인 콜라겐 섬유는 상처 회복에 큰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그렇기에 진피층에서 피하조직층까지 넓은 범위로 손상이 온다면 당연하게도 치유력에서 차이를 보이겠죠. 표피에서 진피 표재성 손상까지는 상처 이전에 피부로 원상복귀 확률이 매우 높은 반면 깊이가 깊어질수록 흉터가 생길 확률도 올라갑니다. 상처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상처의 유형은 크게 본다면 두 가지가 있는데 개방성 상처와 폐쇄성 상처죠. 말 그대로 상처가 눈에 보이면 개방성, 눈에 안 보이는 피부 안쪽에 난 상처는 폐쇄성 상처죠. 가장 흔한 폐쇄성 상처는 맞아서 생기는 멍입니다. 원인에 따른 분류와 깊이에 따른 분류를 보죠. 상처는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가 많지만 높은 빈도로 발생되는 상처들을 표로 만들었습니다. 그중 가장 흔한 것이 찰과상, 타박상, 열상이고 깊이에 따라 표재성, 심부로 나뉩니다. 앞으로 다양한 상처에 대해 다룰 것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찰과상과 찰과상과 열상 등의 경계를 모호하게 넘나드는 의료인들 간의 일종의 은어이기도 한 skin defect에 대해서도 일부분 알아보려 하며 봉합에 대한 상처와 내용은 이번 영상에서 다루지 않을 것입니다. 잠깐 skin defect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누구에게는 생소할 수도 있으며 알지만 뜬구름같이 알고 있을 수 있는 그런 단어죠. Skin defect은 여전히 의료인들마다 조금씩은 다양하며 다른 견해를 보이고 있기도 한데요. 공식적으로 어디를 찾아보아도 어떻게 정립되어 있는 사전적 의미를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찰과상에서도 skin defect이 올 수도 있고 열상과도 동반이 될 수도 있고 skin tear도 포함하고 욕창 등등 이 단어는 넓은 범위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다 할 정의를 내릴 수가 없었죠. 한글로는 피부 결손, 피부 박리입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개방성 상처는 피부 결손을 가져오지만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스크래치 수준의 찰과상에서는 skin defect이라는 단어를 쓰진 않죠. 이 부분에서 막혔던 저는 응급의학과 교수님에게 자문을 구하고자 물어보았고 찰과상에서도 등급이 있다는 말에 힌트를 얻은 저는 구글링을 하게 되었죠. 이럴 때마다 구글은 정말 놀라움을 우리에게 선사하고는 합니다. 찾는데 오래 걸리지는 않았고 abrasion이라는 키워드로 위키에 들어가 보니 바로 볼 수 있었죠. 그 내용을 토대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찰과상은 피부 표면이 긁히거나 마찰에 의해 까지는 것을 칭하죠. 하지만 얼마나 까졌느냐에 따라 세부적인 등급이 나뉩니다. 등급은 사실상 현 시점에서 크게 중요하진 않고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죠. 1도와 2도가 흔히 보는 찰과상이고 2도부터는 진물이 많으며 지혈이 어려운 출혈을 동반하곤 하죠. 앞서 소개한 피부의 3층 구조에서 진피층부터 직접적인 혈액 공급이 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이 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가 부르는 skin defect도 2도, 3도의 찰과상이 어느 정도 어울릴까요? 그렇다면 이러한 상처를 입었다면 어떠한 처치를 해야 할까요? 대부분 1도 찰과상에서는 병원 방문을 크게 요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생리식염수나 수돗물에 씻은 뒤 베타딘이나 후시딘 등 적절한 항생연고를 바른 뒤 크기에 따라 드레싱 제품을 이용해 상처를 덮고 청결히 유지해주며 주기적으로 소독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어떤 상처일 때 병원을 방문하는 게 좋을까요? 혼자서 소독하기 힘들거나 지혈이 되지 않거나 통증이 심하거나 오염된 물체에 상처를 입었거나 걱정되거나 크게 본다면 5가지 정도를 댈 수 있습니다. 만약 상처가 나게 된다면 혼자서 할 수 있는 최우선의 자가처치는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세척과 지혈입니다. 반드시 흐르는 생리식염수나 수돗물을 통해 세척을 하고 출혈이 많다면 깨끗한 천으로 상처를 덮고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감염의 위험을 줄일 수 있겠죠. 고여있는 물은 세척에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병원에 오게 되면 병원은 첫 단계부터 시작하는데 세척, 지혈, 상처 소독, 추가적인 손상으로부터 상처를 보호하는 처치를 하게 됩니다. 한 번 더 생리식염수로 상처를 닦거나 50cc 주사기에 생리식염수를 채워 18개 18게이지 바늘을 꺾어서 제거한 뒤 쏴주는 정도의 압력에서 세척을 시행하죠. 세척이 가장 선행되는 이유는 이물질이 상처 내에 머무르게 된다면 소독 효과를 발휘할 수 없을 뿐더러 상처 안에 남은 채로 회복 과정이 진행된다면 상처 회복이 더디거나 봉화직염이라고 알려져 있는 연조직염의 발생 확률이 아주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아스팔트나 오염된 것에 수상을 당하면 피부가 착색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검은 것들이 닦여질 만큼 문질러 주어야 하거든요. 엄청난 통증을 느낄 텐데요. 하지만 의학의 발전으로 그러한 부분을 필수적으로 감수하지 않아도 되죠. 열상인 경우에는 국소마취를 하는 반면 찰과상에서는 국소마취를 대부분 하지 않는데 피부 분무용 베라카인 10% 약제를 국소마취제를 쓰면 통증을 확실히 경감시켜 줄 수 있고 환자의 불편감을 획기적으로 낮추어 줄 수 있습니다. 주사제인 리프렌트보다 5배 높은 농도를 보이는 만큼 피부에서의 흡수율은 이 정도의 농도가 필요하다는 뜻처럼 보입니다. 지혈로 넘어갑니다. 대부분의 찰과상은 수분 내 지혈이 되지만 2도, 3도의 찰과상은 마음처럼 쉽지 않죠. 지혈의 원리는 혈소판과 혈장의 역할이 크지만 상처 부분의 적절한 압박도 지혈을 촉진시키는 요인입니다. 멸균된 거즈로 상처를 눌러주면 되는데 너무 압박을 하게 되면 혈류를 차단하여 극한의 상황까지 고려한다면 피부 괴사까지 올 수 있으니 반드시 적절한 압력을 가해 주어야 합니다. 지혈의 방해 요인도 여러가지가 있는데 상처의 부위, 깊이, 크기, 그리고 혈압, 아스피린 같은 항응고제 복용력 등 여러가지입니다. 적절한 시간으로 눌렀는데도 지혈이 잘 안된다 하면은 억지로라도 지혈을 시켜야죠. skin defect라고 표현할 만한 상처일 경우 웬만해서는 수분 안에 지혈이 이루어지지 않는데 소독이 까다롭습니다. 그럴 때는 이런 방법을 고려할 만하죠. 반드시 의료인의 감시하에 적용해야 합니다. 심장보다 상처가 높이 있는 것이 좋으며 손가락 이외의 사지 부분은 BP cuff를 감습니다. 보통 200 이상의 압력을 준 뒤 스포이드를 잠궈주고 기구를 이용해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clamping을 해줍니다. 그렇게 한다면 반강제로 지혈이 됩니다. 혈류를 막으니까 말이죠. 손가락의 경우에는 멸균 장갑을 일부 잘라 모스키토를 이용해 이렇게 돌돌돌 감아주면 혈류가 차단되어 출혈이 조절됩니다. 그 사이에 드레싱을 하고 그리고 처치가 끝났다면 커프나 고무줄을 풀어야 하는데 한 번에 다 풀지 말고 천천히 푸는 것이 좋습니다. 반드시 적용 시 환자분에게 저린감이 심하면 이야기하라고 꼭 교육을 시켜야 합니다. 출혈이 어느 정도 조절되었다면 제품을 써서 드레싱을 해야 합니다. 1차 드레싱과 2차 드레싱이 있는데 쉽게 말해 1차 드레싱은 바로 상처에 붙이는 드레싱이고 2차 드레싱은 접착 테이프를 한 번 더 붙여줘야 하는 드레싱을 지칭합니다. 먼저 쓸 소독 물품의 구성입니다. 메딕스, 이지폼 보더, 이지폼, 듀오덤 엑스트라 씬, 바셀린 거즈, 서지가드, 코반, 픽스몰, 탄력붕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제품은 상처보다 1.3cm 이상의 여유를 두고 재단하여 상처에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흉터 관리도 신경 써주어야 하는데요. 흉터는 가피가 앉지 않을수록 적게 남는다고 하네요. 상처 부위에 베타딘이나 상처에 필요한 소독제를 처치한 뒤 제품을 이용하여 상처를 덮어줍니다. 지혈이 어려웠던 경우에는 드레싱을 마무리한 뒤 드레싱에 출혈이 되지 않는지 경과 관찰을 하고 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경험적으로 적절한 드레싱을 적용 시 OP 케이스가 아니라면 뜯고 새로 하는 경우는 잘 없더군요. 메딕스, 이 제품은 무직 반창고에 거즈가 붙어서 바로 한 장으로 끝낼 수 있게 나오는 건조 드레싱에 특화된 것이고요. 제품명은 가지각색입니다. 상처 크기에 맞게 1호, 2호, 4호 등 여러가지 크기가 있습니다. 진물이 아주 적은 상처이거나 생채기 정도 상처에 붙이는 것이 선호됩니다. 예전같이 폼 같은 제품이 보급화되기 전에는 습윤한 환경 조성을 위해 연고를 바른 뒤 거즈로 드레싱을 한 반면 최근 습윤 드레싱이 감염 위험을 줄이고 최대 40% 수준으로 상처 회복도 촉진시키며 드레싱 교체 횟수나 뗄 때 통증도 덜하다는 연구들이 나왔죠. 거기에 폼 제품의 보급화로 포비돈 요오드를 바른 뒤에 발라도 무관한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폼은 습윤 드레싱을 위한 제품들이며 상처가 생기면 나오는 진물이 지저분해 보이지만 이것들이 피부 재생 촉진에 주된 역할을 해주죠. 그리고 삼출물을 폼이나 거즈 등으로 잘 배액을 해주어야 상처에 좋다고 합니다. 듀오덤 엑스트라 씬, 이 제품은 hydrocolloid 제제로 흡수성 밀폐 드레싱으로 상처의 분비물을 부드러운 젤 형태로 변화시키며 상피 조직을 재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밑은 hydrocolloid 매트릭스가 상처에 붙어 삼출물을 흡수한 역할을 하고 바깥은 폴리우레탄 필름으로 병원균 침투와 생활 방수 기능을 해주죠. 단점은 폼보다 얇기 때문에 삼출물 흡수력이 떨어지기에 적은 양의 삼출물이 있는 상처에 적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교적 깨끗한 상처에 적용하기 때문에 되도록 떼지 않고 유지하는 것이 좋으며 최장 일주일간 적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폼 보더 제품은 폼의 단점이 2차 드레싱의 단계를 줄인 제품입니다. 가운데 얇은 폼이 있으며 양옆으로는 실리콘 시트가 있는데 이 부분이 피부 접착을 도와줍니다. 크기만 적당하다면 대부분의 상처에 적용이 가능하며 삼출물에 따라 교체기간은 다르지만 평균 2, 3일에 한번 갈아주어도 충분한 효과를 발휘한다고 하며 필요에 따라 접착이 잘 안되는 부위는 붕대나 반창고 등으로 고정이 필요하죠. 이지폼은 두께는 다양한데 보다시피 폼 제품은 접착력이 없다시피 하여 2차 드레싱을 시행해 주어야 합니다. 보통 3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 상처 접착막은 비접착성 제재로 되어 있고 삼출물을 흡수하는 중간층은 폴리우레탄 폼, 가장 위는 반투과성 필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수한 흡수력이 있기 때문에 상처에 밀착할 수 있는 테가덤이나 반창고를 이용해서 밀착시켜주는 것이 중요하죠. 가피 형성을 방지하고 쿠션 역할도 해주며 상처 보호에 좋습니다. 소독으로 잘 관리되는 상처라면 3에서 4일 주기로 교체하며 더 빠른 주기로 교체하는 경우가 있다면 삼출물이 많은 경우죠. 바셀린 거즈는 출혈이 좀처럼 조절되지 않는 skin defect 환자를 대상으로 적용하기 좋은데요. 바셀린 거즈의 역할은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게끔 유지하는 인공피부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서지가드라는 흡수성 지혈 거즈입니다. 생소하죠? 성분은 산화재생 셀룰로스로 구성되어 있고 지혈이 끝난 뒤에는 제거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필요시엔 그대로 두어도 된다고 합니다. 산도가 높아 지혈과 동시에 항균 작용을 하는 지혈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의사의 처방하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레싱 마무리는 항상 모든 면을 차단시켜 주어야 하며 그래야 감염 기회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손을 많이 다치고 오기 때문에 손 모형을 놓고 코반, 입 처치하는 요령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탄력 제품을 쓸 때는 당겨서는 안되며 그냥 돌돌 말아준다는 생각으로 해야 합니다. 당겨서 압박하면 혈류를 차단하여 괴사를 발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손가락 끝부분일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코반을 이용하여 감아주는 것이 좋으며 손가락 중간일 경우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손가락 사이일 경우에는 탄력붕대 손가락 구멍을 내준 뒤 이런 식으로 적용하면 되죠. 손바닥 등 손목은 그냥 탄력붕대 2인치를 돌돌 말아주면 됩니다. 어느 주기로 소독을 다시 해주면 좋은가 라고 궁금해한다면 상황마다 다릅니다. 지저분한 상처는 24에서 48시간 이내에 병원을 방문하여 상처 재평가를 할 필요가 있고, 깨끗이 소독된 상처라면 폼 제품을 붙였을 경우 진물이 넘쳐 흐르거나 제품이 지저분하지 않다면 최장 7일간 붙여놓아도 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것은 제품 설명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사람들은 깔끔 많이 떨어 매일 교환하죠. 나만 그런가? 제품을 떼어냈을 때 피부에 검은색을 띠는 괴사조직이나 이물질이 없으면 큰 문제는 없고, 상처에 우윳빛이나 분홍빛을 띠는 것은 상처 회복에 필요한 상피세포이긴 하지만 의사의 판단에 따라서 필요시 닦아내며 소독 후 상처 치유에 도움을 주는 연고를 바르고 다시 덮습니다. 이 정도만 한다면 충분히 상처 간호를 큰 문제없이 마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오염도가 심하거나 범위가 크며 깊이가 있는 상처였다면 의사의 판단하에 따라 항생제 처치가 필요할 수도 있죠. 그럼 세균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요? 상처 부위에 생기는 연조직염은 흔히 황색 포도상 구균에 의해 발생되는 경우가 많죠. 연구에 따르면 조직의 질량당 10만 개 이상의 세균이 있을 경우 감염이 발생하거나 발생 위험률이 높다고 하는데, 아무 처치를 하지 않은 상처 발생 2시간 30분 이내에 조직에서 발견되는 세균의 수는 약 100개, 3시간일 경우에는 100에서 10만 개, 5시간 이상일 경우에는 10만 개 이상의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을 비추어 볼 때 앞서 언급한 세척의 중요성과 소독의 중요성, 그리고 상황에 따라 적절한 항생제 처치의 필요성이 생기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균은 어디서부터 오는 것이냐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황색 포도상 구균은 가축, 사람의 피부에도 존재하며 분비물에도 존재하게 됩니다. 또한 맨땅, 모래나 흙에 조류나 애완동물 등 동물의 배설물이라든지 토사물 등 여러가지 요인들이 존재하죠. 상처의 치유 과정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표에 보이는 대로 책마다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 비슷한 단계를 거칩니다. 요약한다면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염증기, 섬유화 세포 형성기, 성숙기, 이렇게 크게 보면 세 가지 단계를 거치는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치면 흉터가 가장 큰 걱정거리로 자리 잡습니다. 흉터는 상처가 다 나은 다음에 평가할 수 있지, 상처가 나자마자 흉터에 대한 평가는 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이죠. 하지만 상처 범위가 어느 정도 된다면 흉터가 생길 것을 미리 예측할 수는 있습니다. 흉터를 어떻게 관리하냐에 따라 흉터가 정말 자세히 보아야 보일지 아니면 크게 생길지 판가름이 나죠. 표재성 상처일 경우 건강한 사람들 기준으로는 평균적으로 5에서 7일 만에 상피화가 되어 치유되며 조직이 탈수되지 않게 습한 환경은 정상적인 상피세포의 이동을 촉진시킬 수 있고 산소 공급이 충분하고 병원균이 적으면 상처 치유는 빨라지죠. 하지만 지연 요소도 있습니다. 나이에 따른 노화나 당뇨 같은 지병, 이물질 감염, 상처의 위치나 여러가지 요인들이 있죠. 어떠셨나요? 조금 긴 영상 길이에 지루하셨죠? 끝까지 보신 분들 고생하셨고 감사드립니다. 다음 드레싱부터는 조금 더 높은 완성도를 기대하며 영상 보신 분들 모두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상처가 나면 수돗물, 생리식염수로 세척하고 지혈하고 소독하고 적절한 제품을 쓰고 밀착하게끔 차단시켜주고 필요시 항생제를 쓰며 염증기, 증식기의 흉터 관리는 상처의 가피 형성을 억제하는 것이 좋으며 흉터에 대한 평가는 상처가 아물고 난 뒤 평가할 수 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참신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